관광객들은 단양 마늘 구경도 못해요.
아, 진짜요?
왜냐하면 타산이 안 맞잖아요.
비싸서?
아, 이건 비밀인데.
아, <laughs> 아, 단양에서 다른 음,
마늘 순대가 유명하잖아요. 근데
중국산 마늘.
<laughs> 반전이에요, 그게.
어, 처음 알았네.
아, 이건 비밀인데. 아, 이게.
네, 비밀로 하겠습니다.
<laughs>
바랍니다. 오징어가 왔습니다.
사야지, 사야지.
설도녀도 왔었네.
지금 바람 방향이 안 좋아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, 오늘. 이거 하는 거죠.
우와. 오, 진짜 무서울 것 같아.
자, 화이팅! 패러마을이.
아우, 시끄러. 일단 그대주세요.
네.
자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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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으로, 손으로, 오케이. 헤이, 좋은 하루 되세요. 자, 화이팅! 자, 여기는 어디라고요?
패러마을.
패러마을, 오케이. 자.
어, 어.
무료야?
어.
무료 맞지? 어.
어, 영상 무료야.
어, 추가비 내야 돼.
누군 이거 버킷리스트 하는데? 자연 자연!
어, 우리랑 거네?
하니까 다 커플이야.
강릉에 이어 암사시도.
안돼, 내 마늘. 어, 은박지 필요해요.
마늘이 타고 있다.
붙인다. 하나, 둘, 셋, 짠.
그냥 올려.
세 개?
아니.
다 올려?
응. <laughs> 많이 먹 많이 먹을 거니까. 오, 감이 잘한다.
불쇼, 불쇼.
어! 아! 잠깐만.
멈춰. 야, 카메라 꺼. 야, 카메라 꺼. 유미새야?
<laughs> 조용히.
유미새네.
아, 영상 찍고 있었구나.
그거 그렇게 자르는 거 아닌데. 에진아 가운데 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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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다.
아이씨.
미친놈 아니야 저거.
아이씨. 고기를.
음.
야, 이거 일단 까.
넹.
보너스 나온 내 거.
어, 아씨.
야호.
쟤 사기친다.
오!
아, 재미없어.
싸라.
에이씨. 여기, 여기, 여기.
그거 아니야.
어?
아니 저거.
이거? 어디? 여기? 여기?
이 새끼. 아니 저기.
여기?
어.
너무 낭만있다. 시간이 지나도 깊은 사랑을 하고 계시네요. 이성
이거만 받으면 돼. 알고 싶어. 할게. 너 죽었어. 야, 내가 던져줄게.
너, 너, 너가 던져봐.
그래, 모아서 주라고.
한다, 한다.
이건 죽어라.
어, 어.
미안해.
맛만 보자.
맛있으면 한 세 개 더 하면 돼.
그래, 주부 구단이 만들어주신 건데.
어,
아우, 씨. 머리카락을 어디까지 문대는 거야?
어, 왜 이래 얘? 아니, 어디서 걸레밥 냄새 나네? 아, 뭐.
안에서 걸레 냄새 나. <laughs> 이거 누가 걸레 걸레상이야 이거.
아, 뭐가 잘못됐다. 아까 먹을 때 안 그랬는데. 어.
둘, 셋. 좋아요. 어, 맛있다.
아, 뜨거.
음, 맛있다.
아까 나의 상황극을 같이 찍었어야 됐어.
면 누가 다 먹었어?
여기 남았어.
우와. 안개 껴도 멋있네.
진짜 미안해야 되겠다.
나도. 어쩔 수 없네.
마늘 냄새. 미친. 마늘 냄새 존나 나네.
<laughs> 지금 한국인 비하한 거야?
껌 줄까?
기다려야 돼?
그치, 기다리고
어, 좋아.
감사합니다.
아, 아 조용! 음, 아, 네, 조용히 해. 싫은데요?
아니.
아니.
조용한
아, 진짜.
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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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
맛있겠다.
아, 내 배? 애기 배?
애기 배 아니라고.
나 디자인 사진 할. 어. 하나, 둘, 셋.
잘 먹어. 너는 인간은 됐을 거야, 한번.
조용.